내가 제일 예뻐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언젠가는 미련 없이
실수만 없이 잘 무사히 잘 끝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잠시 후에 탈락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두 번째 탈락자는
사실 탈락할 거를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고.
왜 사랑하게 만들어 놓고 왜 헤어지래?
여기 그만두더라도 진짜 나 못하겠어. 나 갈 거야. 나 발표 안 하. 나 그냥 못 골랐어. 여기 제작진도 지금 나 가는 거 몰라. 어, 그냥 모르겠어, 나.